사무실템플릿 로그인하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인터넷 창을 열어주시고요. 상단에 보시면은 도메인 주소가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곳에 홈페이지 제작 시에 요청하셨던 도메인 주소를 입력 후 접속해 주시면 됩니다. 접속을 하셨다면 홈페이지 하단으로 내려보시면은 admin이라고 자물쇠 모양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해당 부분을 클릭해 주시고요. 보시는 것처럼 로그인하는 창이 나타나게 되는데요. 홈페이지 제작 시에 보내주셨던 신청서에 기재해 주셨던 이메일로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. 아이디 비밀번호 확인 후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.